근데 루이 뱃살 있어요. 뿌용뿌용 하면 벌렁벌렁벌렁 만져지는데 너무 보들보들해서 귀여워요. 강아지 뱃살이랑 달라요. 고양이 뱃살은 좀 더 말랑부들 이런 느낌? 진짜 어이없는 루이 TMI 하나 얘기해도 되나요? 루이 뱃살을 이렇게 만지다가 뭔가 난 거예요. 이게 뭐지? 피부병인가 하면서 엄청 심각해졌는데 그거 GPT한테 물어봤거든요? 근데 그냥 고양이 젖꼭지입니다 이러면서 얘기하는 거야. 예? <laughs> 스커트 가지고 있었어? 해가지고 깜짝 놀랐. 내가 이상해서 보니까 맞은편에도 하나가 더 있는 거야. 헉! 이거 짜면 큰일 날 뻔했다. 아니 근데 되게 심각했어요. 애기 때는 그게 없었는데 크다 보니까 이게 보이잖아. 만지다가 알았는데 피부병인 줄 알고 화들짝 놀랐어요. <laughs> 병원 갈 생각까지 했었어. 근데 병원 갔으면 더 이상했겠다. 아 이거 꼭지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그냥 아이네 릴파 징버거 비챤 주르르 바보 멍청이 똥개 주르르 해삼 말미잘 바보. 우와 성공했다! 우후!
이거 이지매 아니야?
진심이 들어갔다고요? 아니죠. 간절한 저의 마음이.
마무리 기간이 필요하다.
왜 잘하지 근데?
잘하지?
평소에 연습했나?
나의 변명 연습 안 했어. 만든 사람은 세구시고 저는 그냥 그것을 플레이했을 뿐이고 저는 아무런 아니죠, 아니죠.
그럼 세구씨가 가해자고 이분이 이제 동조하신 거죠?
저는 무슨 뜻인지도 몰랐어요. 맞아요. 요즘 유행하는 거 먹어보는 것도 나름 재밌답니다. 그 두쫀쿠는 그 정도 아니긴 해. 느끼하긴 해. 그 초콜릿도 살짝 뭔가 느끼한 그런 게 있거든요. 근데 거기에 피스타치오까지 섞이고 그러니까 느끼한 게 좀 더 오버가 되고 그런 느낌? 난 두쫀쿠가 유행한다길래 아니 두쫀쿠 그 정도인가? 약간 이런 생각하긴 했었어. 맛있긴 한데 약간 저에게 있어서 제2의 허니버터칩 같은 느낌? 허니버터칩 유행할 때 아빠가 사다 줬는데 아니 그렇게 맛있나? 그냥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 약간 이런 게 이것이 그건가? 반골기질? 근데 진짜 취향이 아닌 걸 어떡해. 근데 두쫀쿠가 유행이어도 두쫀쿠를 처음 만든 집이라든지 뭔가 그런 원조의 맛을 느껴야 되는 건데 다 이제 두쫀쿠 유행이니까 너도 나도 두쫀쿠 만들어서 팔겠다 해가지고 약간 내가 먹은 게 두쫀쿠가 아닐 수도 있잖아. 그래서 싫은 거지. 국밥집에서도 판다고요? 그러니까 오리지널이 뭐 약간 허니버터칩이면은 그냥 그거 제품 하나가 있잖아. 그래서 그냥 사 먹으면 되는 건데 그걸 이제 어떤 레시피로 만들었는지 거기에 뭐가 들어갔는지 비율이 어떤지에 따라 또 맛이 다 달라지는데 뭐 맛있던데 했는데 변형된 두쫀쿠를 먹고 내가 맛있다고 한 걸 수도 있잖아. 그래놓고 이제 맛있는 두쫀쿠를 안 먹어봐서 그래! 약간 이럴 수도 있는 거잖아. 그치? 짭쫀쿠일 수도 있는 거잖아. 저는 오히려 말차 코어, 말차 붐이 더 좋았어요. 저 말차 좋아해가지고.
사달라고요? 아, 사주고 싶은데. 아이고, 이거 뭐 시간이 없어가지고 우리 내가 시간이 없네. 미안해서 어쩌나. <laughs> 제가 맞출게요. 아니야, 아니야. 내가 미안해서 어떻게 그래.
그럼 대신 귀여운 대왕 복숭아 주세요.
납복전독 쿠키. 안 팝니다. 비매품입니다. 제가 자랑하려고 둔 비매품입니다.
현실적으로 내 느낌. 현실적으로 밥 해놓고 안 먹어서 썩을 것 같음. 저 밥 안 할래요.
밥을 어떻게 안 먹어?
아니면은 엄마 밥 몰래 훔쳐오기.
<laughs> 야, 밖에 식당에서 먹고 오면 되는 거 아니야? 로봇 청소기, 침대, 책상, 의자, 컴퓨터, 방음부스. 근데 진짜 이사할 때 빡센 게 뭐냐면 물건이 없으니까 새로 물건을 사거나 그렇게 해야 되는데 그거 다 택배깡하고 배치하는 게 진짜 너무 빡세요. 봐봐, 이렇게 적은 것만 해도 이제 택배 박스 이거 버리는 거 지옥이라니까? 그거 다 해체해가지고 하나하나 버려야 돼, 심지어. 그래서 그냥 첫 주에는 생활에 필요한 거, 뭐 예를 들어 냉장고, 뭐 책상, 컴퓨터, 의자 요 정도? 침대. 네, 딱 이것만 있으면은 살 수 있잖아요, 어쨌든. 그것만 사고 이제 나머지는 집 정리가 되면 이제 조금씩 조금씩 하는 거죠. 먼지 쌓이고 청소하기 싫어. 필요한 것만 넣고 살고 싶어. 아, 완전 미니멀리스트로 살고 싶다는 거지? 근데 이거는 미니멀리스트가 아닌데? 저는 근데 maximalist예요. 저는 짐이 진짜 많아서.
새집 필수 요소는 어떤 게 있나요?
일단 침대가 필요하고 책상이 무조건 있어야 돼요. 그리고 의자. 왜냐면 그래야 밥을 먹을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첫날에 꼭 필요한 게 이제 멀티탭이 무조건 있어야 돼요. 없으면은 아무것도 못해요. 첫날에 필요한 건 약간 요 정도. 근데 사실 침대도 필요 없긴 해요. 2부자리로 할게요. 2부자리. 첫날은 약간 그 정도. 이제 내가 좀 정리가 됐다. 그럼 뭐 노트북 컴퓨터 하나 있을 거고. 아, 첫날에 또 필요한 거 있다. 인터넷이 무조건 있어야 돼. 안 그러면은 인터넷도 안 되는 집에서 그냥 멍하니 누워만 있게 되니까 꼭 미리미리 이사하는 당일에 거기가 인터넷이 되는지 안 되는지, 안 되면은 공유기 무조건 설치해야 돼요. 진짜 그날에. 안 그러면 큰일 나. 나중에 이제 추가적으로 필요한 거는 커튼. 본인의 프라이버시라든지 좀 정신적으로 안정감이 생겨서 안 되면 블라인드라도 달려있는 게 좋고, 만약에 내가 집에서 간단하게 조리를 해먹겠다 그러면 전자레인지 정도? 일단 옷장, 행거, 서랍장, 냉장고, 싱크대라든지 세탁기라든지 그거는 약간 뭔가 너무 기본적인 거니까 그냥 빼고 얘기할게. 그거 제외하면은 끝난 것 같은데? 저는 개인적인 추천인데 공기청정기 하나 정도는 집에 두면은 좀 좋긴 해요. 그리고 여름에는 저는 제습기 썼는데 진짜 삶의 질 바꿔줍니다. 집이 뽀송해요. 그리고 청소기! 완전 큰 집에서 사는 거 아니면은 로봇 청소기 이런 거 말고 그냥 청소기 사는 게 나을 것 같다?
자취 꿀템이 뭐가 있을까? 그거? 택배칼 그런 것도 있고 뭐 슬리퍼? 휴대폰 거치대. 텀블러를 좀 많이 썼던 것 같아요. 그리고 고양이 있으면 행복해요. <laughs> 헤헤헤.
노드크라이 가시면 새로운 여친 또 생기실 겁니다.
진짜요? 안 되면 어떡할 건데? 되게 힘들어요. 저 눈 높아요. 아무나 여친으로 그렇게 하지 않아요. 그냥 좀 이쁘네? 약간 이런 느낌이면 오케이? 약간 이런 정도? 여친 후보는 좀 깐깐하게 봅니다. 내 마음에 들어야 함. 남친이요? 근데 아직 원신에는 마음에 드는 남캐가 없다 해야 되나? 뭔가 그나마 있다면 느비에트 말고는 딱히? 약간 소가 좀 멋있는데 소가 너무 어린 체형이어가지고 카피타노는 너무 안 보이잖아 아무것도. 그 어른 체형이면 좋겠고 종려는 약간 초반 캐릭터라 그런지 생각보다 외모가 살짝 아쉬운 그런 게 좀 있다고 해야 되나? 라이오슬리 제 취향 아님. 전 약간 얼굴에 상처 있고 약간 이런 캐릭터 취향 아니에요. 되게 나이스해 보이는 부잣집 도련님 캐릭터? 귀족 캐릭터인데 좀 싸가지 없고 재수 없고 약간 그래야 됨. 아, 비즈니스 킴님은 아니라고요.
어이, 제기랄.
아니 물론 비즈니스 킴님도 성격 좋으시고 되게 웃기시고 하지만 제 취향은 아니에요.
그거 방랑자 아님?
방랑자는 너무 약간 성인 체형이 아니잖아. 애기 느낌이 강한 거 별로 안 좋아해요. 오히려 남캐는 스타일이 더 멋있을지도. 운신은 뭔가 여캐들이 이뻐. 내 개인적으로. 나 미소녀 좋아해. 푸리나 빼고 제일 좋아하는 여캐는 키레네. 3위는 없음. 여친과 여친이 아닌 캐릭터들로 나눠져 있어.
마비카는요?
<laughs> 와, 불돌이다. <laughs> 너무 신난다.
일곱 번째 하늘 아래 이곳에.
마비카는 성능캐지. <laughs> 나 완전 단호한데? 마비카랑 스코크는 성능이지. 바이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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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바이. 안녕.